진짜 맛있다. 네, 안녕하세요. 셰프의 초밥 제주의 최인선 셰프입니다. 자, 오늘 아침 날씨가 엄청 좋네요. 제주도는 많이 춥지도 않고요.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아침에 지금 생선이 좀 싱싱하게 좀 들어와 가지고요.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자, 각자 지금 맡은 바 일을 좀 잘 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있는 거지? <laughs> 도망을 가네요. 자, 오늘 여기 생선을 보시면요. 고등어, 오늘 고등어가 들어왔습니다. 고등어 보시면요, 이렇게 자연산이죠. 제주산입니다. 제주에서 말고 여기 낚싯바늘이 이렇게 있습니다. 낚싯바늘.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어우, 지금 육질이 탱탱할 정도로, 그죠? 완전 탱탱하죠. 탱탱할 정도로 이렇게 돼 있네요. 와, 엄청 탱탱하다, 이거. 와우. 자, 자연산이라는 증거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낚시 바늘이 있죠. 예, 낚시 바늘 실이 있어요. 사람이 다칠까봐 낚시 바늘은 좀 제거한 상태고요. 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한 5마리 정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자, 옆에 보시면, 자, 보세요. 은갈치. 자, 낚싯바늘. 어우, 지금 먹이까지 그대로 있습니다. 엄청나게 싱싱하죠. 와, 요게 이제 매일 아침에 들어오는데, 자, 오늘은 요게 특이한 거는 이제 농어. 자, 오늘은 농어를 가지고 한번 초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농어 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이거 농어 정소라고도 하죠. 그래서 숫놈에서 나오는 정소인데요. 이게 이제 새끼를 만드는 남자 수컷인 거죠, 이게. 자, 꼬리 금을 긋고요. 한번 떠볼게요. 배 쪽부터. 자, 해보세요. 선어라고 하지만 아주 그냥 단맛이 쫙 올라와 있습니다. 농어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제주 자연산 농어 선어를 보고 있어요. 사이즈는 좀 작습니다. 그렇지만 맛은 엄청나게 좋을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이쪽도 마찬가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떴습니다. 자, 농어 손질이 깨끗하게 끝났죠. 자, 이게 보시면은 이게 무슨 석쇠냐, 뭐 구이 할 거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냥 이렇게 놓고 뜨거운 물을 여기다 붓습니다. 원래 뜨거운 물을 여기다 이렇게 붓는데 여기에 꼬부라질 염려가 있어요. 꼬부라진다는 게 약간 이제 휘어지죠. 그러면은 좀 살 쪽에도 영향이 좀 가기 때문에 이렇게 석쇠로 해서 딱 묶어주니까 좋더라고요. 저도 이제 호텔 근무할 때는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는 휘어질 염려도 없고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약간 꼬리 쪽이 좀 세거든요. 뭐 꼬리 쪽부터 한다, 배 쪽부터 한다는데 그거는 생선마다 다릅니다. 자, 그냥 편안하게 즐겁게 봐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한 번은 했죠. 자, 얘도 한 번 합니다. 그래서 예열을 먼저 시키는 거예요. 딱 해가지고 뭔가, 자, 껍질째 데치는 거죠. 자, 그래서 두 번째 할 때 이제 익습니다. 이게 생선마다 두께마다 좀 달라요. 자, 뭔 소리야? <laughs> 자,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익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 익은 느낌이 좀 나요. 그래서 만약에 덜 익은 것 같다 그러면 꼬리 쪽은 조금만 더 해주시면 되고, 많이 익었다 그러면 그대로 멈춰주시면 됩니다. 자, 너무 오래 시간을 지체하시면 안 돼요. 자, 꼬리 쪽하고 배 쪽이 조금 더 세요. 그래서 조금 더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자, 재빨리. 자, 여기 보세요. 살 쪽은 그대로 있죠. 그대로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놔줍니다. 역시 저희는 이제 화이트 와인을 조금 뿌려서 5번. 자, 이때 물기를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셔야지 숙성될 때 굉장히 맛있거든요. 자, 수분 제거가 생명이라고 할 정도로 수분 제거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렇죠? 칼집을 뜯었습니다. 그죠? 와우, 아주 잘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초밥 단해라고 하죠? 네타 단해. 자, 초밥 수 있도록 이렇게 재료를 손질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맛있겠다. 자, 이렇게 돼서 그죠? 들어갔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맛있겠죠? 자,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한번 초밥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만 더. 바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딱, 땡. 자, 이렇게 해서 와우, 초밥이 다 됐네요. 매실입니다. 매실 갈아서 살짝 맛도 좀 내주고요. 그다음에 중간에 실파도 좀 곁들여가지고 먹으면 맛있겠죠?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먹어봐야겠죠? 자, 보세요. 박 차장님, 잠깐만 일로 와봐봐. 이거 하나만 먹어보세요. 또. 자, 사시미 간장, 그죠? 직접 만든 겁니다, 이거. 자, 이거 농어 자연산이에요. 먹어보세요. 인사하고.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요, 먹어봐. 아, 돌려서 먹지 말고. 편안하게 먹어보세요. 어때요?
맛있습니다.
맛이 어때요? 그러니까 일반 활어 농어보다는 어때요?
훨씬 부드럽고 감칠맛이 있습니다.
아, 감칠맛이 더 있죠?
예.
아무래도 선어라서 그런 거잖아요. 그죠? 자, 제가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 자, 이를 보세요. 이제. <laughs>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아, 하원씨 잠깐 일로 와봐. <laughs> 아유, 선어인데 진짜 맛보세요, 이거. 진짜. 자, 그냥 여기서, 와서 먹고 괜찮아요. 어때요, 맛이? 응?
약간 강한
뭐라고요?
맛있어요.
이게 지금 농어거든, 농어. 농어인데, 자연산 선어로 만들고, 밑에 이제 껍질을 갖다가 살짝 데쳐가지고 같이 먹는 기분이 있으니까 되게 고소함.
광어랑 삼치의 중간 정도 됐어요.
네, 광어랑 삼치의 중간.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광어보다 질기지 않고 더 부드러워요.
네. 아, 광어보다 질기지 않고 부드럽고, 이제 선어가 좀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 농어 자체가 사실 오늘 좀 사이즈가 좀 작지만 그래도 오늘도 괜찮았어요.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이제 이거 제주 특모등 초밥 B에 요거 오늘은 농어가 들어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뵐게요. 좋은 생선으로 다시 만나요.